남북군사공동위원회를 통해서 논의를 하게끔 그렇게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면 북한과 이렇게 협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연합 군사훈련에 대해 필요하면 북과 협의하겠다고 밝힌 뒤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이 발언을 두고 국내의 평가가 분분한 상태인데요. 오늘은 뜨거운 감자, 한미연합 군사훈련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말 그대로 한국과 미국이 한반도에 발발 가능한 전쟁에 대비하는 연합훈련인데요. 그 취지와는 다르게 훈련 때문에 우리나라가 미국으로부터 방위비분담금, 무기구매 등의 압박을 받고 평화를 위협받는 건 물론 내정 간섭에 악용되고 있다는 지적이 많은 상황이죠. 하지만 이런 문제에도 불구하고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한미동맹의 상징적인 행위로 여겨지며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올해는 3월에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예정돼 있고 이 훈련은 미국의 바이든 정부 취임 이후 첫 훈련이기 때문에 한미뿐 아니라 북측에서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미연합 군사훈련의 내부를 뜯어보면 실질적으로 북에 대한 선제공격 전쟁 연습이기 때문이죠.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선언과 9월 평양공동선언 다들 기억하시죠? 평화의 봄을 이야기하며 우리나라 국민뿐 아니라 전 세계가 감동받았던 시기입니다. 그때 남북 정상은 판문점 선언과 9.19 남북군사합의에서 서로를 향한 적대 행위를 더 이상 하지 않기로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은 접경지역의 선전용 확성기를 철거하기도 했고 북측은 풍계리 핵실험장을 폭파하며 그 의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바로 판문점 선언에서 중단하기로 했던 적대 행위에 해당해 판문점 선언과 남북 군사합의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훈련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작전계획 5015를 적용하고 있는데 이 계획에는 북한 핵심시설 700곳을 선제 타격하는 족집게식 정밀타격, 평양 진격 작전을 포함하고 무엇보다 북측 수뇌부에 대한 참수 계획이 세워져 있습니다. 또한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미국의 전략 자산이 총집중됩니다. 중소국가의 전체 전략에 맞먹는 핵추진 항공모함 전단인 레이건호 등이 작년까지 한반도 해역에 들어왔으며 죽음의 백조 전략 폭격기 B-1B 랜서 4대와 B-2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 2대가 한반도 상공에서 위협 비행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지구상 세계 최대 규모의 전쟁 훈련이며 가히 무기 전시장을 방불케 할 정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북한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강력히 반발하는 이유입니다. 한미 당국이 말하는 연례적 방어훈련이 아닌 치명적인 선제공격 훈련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정부는 2017년에는 북한 지휘부 참수를 목적으로 13 특수임무여단을 개편한 바 있고 이 부대는 대량 응징 보복 작전 역량의 주요 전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북측은 판문점 선언을 지키지 않은 남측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여러 경로로 비춰왔고 국내에서도 판문점 선언 이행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북은 미사일도 쏘고 핵도 만드는데 그럼 판문점 선언을 위반한 거 아닐까요? 다음 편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5분 대전통이었습니다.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